애니랑놀리랑 과정은 삼 개월 단위로 삼, 사, 오, 육 학년 초등학생 이십 명을 선발하여 매주 이 회씩 삼 개월에 걸쳐 투디 애니메이션, 클레이 애니메이션 등의 내용을 교육하였습니다. 이천구 이 기 과정부터는 교육 수강생과 학부모의 발전적인 평가 과정을 반영하여 하워드 가드너의 다중지능 이론을 바탕으로 개발된 획기적인 전뇌교육 프로그램을 중심으로 아동들의 논리력 향상은 물론 관찰하기, 생각하기, 만들어보기, 감상하고 평가하기 등의 다양한 활동을 경험하는 애니랑놀리랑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수강생 및 학부모들로부터 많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이천팔 년 서울국제 어린이 애니메이션 페스티벌 경연대회에서 우리 애니메이션 과정을 수강했던 금화초교 김민정 학생이 금상을 수상하는 등 모두 여섯 명의 학생이 입상하여 교육 효과를 널리 입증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떡 먹어라. 감사합니다.